뒤에다 fuck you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이게 그러니까 저기 제 뒤통수 보고 있으면 약간 엿먹어라 약간 그런 느낌으로
어 그러네. 어 뭐야. 와 진짜.
약간 그 느낌 살리신 것 같은데.
<gasps> 센스 지렸다. 아 그니까.
감사합니다, 제작자님.
오, 차오빵 나이차.
심지어 와
알차?
나이스.
나이창.
일부러 넣으셨다고 하십니다. 예.
역시
어,
<clears throat>
오.
역시
센스
감사합니다.
뭐마양 뭐
아 진짜
good.
먹어?
형님이 너무 그냥 능력자셔서 너무 짱이야.
어?
너무 센스 있으신데.
대박이다. 인정, 인정.
뭐 먹어?
스파게티.
<gasps>
하하.
스파게티?
그
스파게티?
토마토?
경험치 쿠폰 같은 경우에는 그거 주면 될까요? 그 전투하시는 형님들한테?
아, 충분히 있어서 나중에 우리 올릴 때 쓰면 될 듯?
맞아.
아, 확인했습니다.
맞아.
필요하다면 하면 되고.
네.
응.
오, 하급강스 떴다.
나이스.
나는
나이차.
좋은데.
근데 저 이거 그 어제부터 지금까지 하면서 두 번 먹어봐요. 이게 뜨긴 잘 뜨네.
<clears throat> 운이 좋구만.
여기가 운이 또 좋아.
맞아.
오호, 확실히 기운이 있네요.
터도 좋고. 아, 그러고 보니까 우리 그 전투 길드 인원들 그 던전 돌러 가는 시간대가 또 정해져 있나, 그게? 아, 전투 길드가 아니고 우리 전투 인원들. 전투 길드래.
<laughs>
입장권 그 아무도 없어서 그런데 입장권만 있으면 입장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무조건.
어, 맞아요.
아,
그거를 어제 또 못 들었는데 그 얘기하고 나서 그 어떻게 좀 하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좀 듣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게 업무 파악을 해야 되는데 그 정보가 없어서 한번 여쭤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니까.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네 명이 다 모여야 되고.
뭐야?
아, 지금 진호가 없네.
네?
그러고 보니까 그러면.
4인이 입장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저 왔습니다.
공주님한테 귀 닿는데요?
에?
강화석조. <laughs> 5개 필요하다고 <laughs> 달라는데요?
에? 무시, 무시, 무시고.
<laughs>
아, 무시, 무시. 아, 무시해버려, 그냥.
맨입으로는 안 되죠.
150,000 원입니다.
여기다.
어, 돈 달라고 해.
<laughs>
아, 뭐 먹지 오늘은?
<laughs>
선배님, 그거 혹시 어제 뭐 드셨습니까?
어, 난 초밥 먹었지, 초밥.
아니야. <laughs>
초밥.
음.
그러면 오늘 그러니까 메뉴 그 뭐 먹을지 하신 선배님이
왜 꽁?
아, 팥강, 팥강.
네?
아, 파카파카.
또
박강 선배님.
저도 어제 초밥 먹었습니다.
수장님
이야, 운명이었네요, 운명.
아니 수장님 가져와라는데요.
예?
어떡하죠?
뭐라고?
가져와라는데요. 어떡하죠? 외교 한번 해 주실 수 없나요?
아니, 뭐야, 갑자기.
귓속말로 협박 오는데요. 이거 맞나요?
어,
이거 어떡해요 저?
아,
아이디 봉준 맞지?
<laughs>
여기구나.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내가 귀 보냈어.
와.
어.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음.
근데 이게 <laughs>
근데 약간
응.
뭐 소식?
<laughs>
운영자 피셜 광질이 효율이 더 좋다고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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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뭐라고?
잠깐만.
다시, 다시.
네, 운영자 피셜인데 광질이 효율이 더 좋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진짜로?
아 강화를 하면?
합니다.
강화를 하면이지, 맞지?
음.
아,
그것까진 모르겠고,
아, 네. 수장님, 그, T 수장님.
이게.
제가 아까 그 물어봤거든요. 곡괭이 2레벨 기준으로 1시간에 16만 원 정도 버는데 제가 지금 이게 낚싯대가 3레벨이잖아요.
음, 음, 음.
음.
3레벨인데 제가 40분에 16만 원을 벌어요.
오,
음.
어,
그러니까 지금 곡괭이 효율이 3레벨이 되면은 낚싯대보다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다.
오.
아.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그 광질을 많이 하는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곡괭이가 상향 됐나 보네.
그래서 낚시터가 좀 텅텅 비었나?
네, 상향됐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근데 그만큼 강제라는 사람들 썰고 다니는 사람들이 엄청 많던데.
어, 그니까.
아, 맞아, 맞아.
응, 맞아.
어.
그거 조심해야 돼. 강질은 항상 퍽치기가 심하더라고요.
일단은 우리 인원 중에 1레벨 인원들 지금 다 1레벨인가 아니면 0레벨도 있나?
음.
우리 인원들 중에?
이제 0레벨은 하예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면 하예나 다른 인원들 광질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1레벨이나 그 0레벨들은 광질 효율 좀 올려서
네네.
어,
한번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아니면 전투 그 인원들은 가가지고 썰러 갔다가 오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맞습니다.
가다가 먹으러 온 인원.
음.